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7세고시가 뭐예요?
굉장히 유명한 학원이 있어요. 엄마들 사이에서. 학원에 거기를 들어가면 우리 아이의 실력이 전국적으로 인정받아서 서울대와 의대를 합격하는데 굉장히 높은 확률을 가지게 된다. 난이도 높지.
걔네들이 푸는 문제를 서울대생 애들한테 보여줬더니 아,
음.
어, 어,
어렵다. 이거 굉장히 어렵다.
음.
어.
그래서 서울대생 애들도 어렵다고 느낄 정도의 문제를 7살 애들한테 풀린다는 거야.
음. 푸는 애들이 있다, 이거네.
아시는 그 선생님도 그 7세 고시 그 수학시험 대비반을 하고 계시거든요. 개인 지도를 하고 계시는데 그 아이들을 연습시키면 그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7세 고시 대비반 1대1 클리닉 수업을 하세요.
아,
네. 그 문제를 아이들한테 이렇게 7살, 그 다음에 5살짜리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7살 애들한테.
그 다음에 6살 아이들도 있고, 한데 그 문제를 이렇게 굉장히 반복적으로 풀리거나 연습을 시키면
음.
음,
거기 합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해요. 예.
음.
풀리는구나.
음.
음.
근데 그 애들의 목적이 뭐 의대, 서울대 얘기하셨는데,
에,
서울대가 의대가 목적이야.
서울대 의대라고 얘기하셨는데, 그래도 이제 지금 엄청 이슈가 됐는데, 오히려 그게 마케팅이 돼가지고
서울대 의대가 아니고.
음.
그 학원이 더 문전성시래, 지금. 대박이 났다는 거야.
노이즈 마케팅. 그런 식으로도 마케팅을 하는구나.
어, 어. 와.
근데 엄마들은, 어린 엄마들은 그 어렸을 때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자기 아이가 어떤 특정 어떤 프로그램을 통과하면 자기 아이가 어떤 레벨에 들어가면 <clears throat> 자기도 굉장히 인지도가 높아진다. 이런 마인드가 굉장히 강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 과정을 안 겪어봤잖아, 이 사람들이.
어. 음. 음, 음, 음.
처음 겪는 경우고. 그래, 근데 그렇게 다 들어가는 애들이 7세고시 통과해가지고 했던 애들이 학년이 올라가면 잘한다는 보장이, 그건
그러니까.
그거는 아직까지 결과를 모르는 거죠.
알 수가 없지. 어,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이 붐이 시작된 게 4, 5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근데 이제 수학이 이렇게 붐이 일어나기 전에 그때 이런 영어 고시가 있었어.
음.
그러니까 3세, 4세, 5세. 그리고 그때 지금도 영유가 핫하지만 그때는 정말 폭발적이었는데 그때 2010년도에 저도 영어 그 어학원에 교수부장을 했었거든요.
영유? 영유 아니에요? 어, 음.
다 외국으로 유학을 가고 영어만이 살 길이다 이렇게 해서 붐이 있어서 그때 5세, 6세 고시반이 있었어요. 그러면 근데 실제로 애들이 그 개인 시험 난이도를 높여도 집에서 개인 지도를 받으면 아까 그 수학쌤이 말한 것처럼 연습을 하면 그 시험을 통과해요.
영어는 조금 어릴 때부터 노출을 많이 해야 된다는 이해는 가거든요.
아니 그것도 사실 어릴 때 많이 노출해도 딱히 영어를 커서 잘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영어 유치원 한 200만 가까이 하잖아요. 150에서 200 정도 하잖아요.
음,
지금이나 옛날에나 비싸요. 사실은 좀 커서 4학년, 5학년, 6학년 때 사실 외국 가서 2년 정도 있는 게 훨씬 더 영어가 빨리 늘어요.
음, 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또 그러려면 또 이제 수학이 밀리고.
어,
이제 애들을 다 키웠잖아.
음,
음,
키워 제일 그 서울대를 보냈잖아.
음,
음,
그래, 그렇기 때문에 나는 좀 이렇게 후배 엄마들이 이렇게까지 하는 게 서울대 입시든 의대 입시든 거기에서 요구되는 그 역량이나 능력이
음.
음.
이 정도를 시켜야지 얘네들을 서울대 의대를 보내고 서울대를 보내고 뭐 의대를 보내고 이런다라고 나는 진짜 동의가 안 되거든요.
아, 저도 동의는 안 돼요. 어렸을 때는,
저도 이해가
그러니까 나는
어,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열풍이
어,
어,
도대체 뭘 위해서 이러는 거지? 이런 생각이 나는 이렇게 보면서도 계속 드는데 어땠어요?
어.
그 7살 때 생각 한번 얘기해.
한 게 없어.
7살 뭐 하고 놀았어?
7살 때 저희는 이제 어린이집 종일반.
응,
종일반 갔으니까
응, 응, 응.
음, 음.
어린이집에서 할 수 있는 건 이제 그 정도. 그 다음에 뭐 구몬? 그냥 지금은 열심히 뛰어놀고 건강하게만 자라다오.
응, 응, 응. 그랬지, 그때.
어,
아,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는 음악, 미술, 체육, 그 다음에 글쓰기, 책
음,
응,
읽기, 그 다음에 운동하기, 이런 거를 많이 시킨 거지, 다양하게.
응.
그리고,
뭐 놀이 했잖아. 막 그
음,
지금, 그러니까, 그럼 다 놀이야, 놀이.
바둑 주산 이런 거. 그죠?
음,
놀이처럼 한 거지.
놀이처럼, 어, 음.
한번 나는 이게 칠세고시 얘기 듣고 나도 한번 우리 7살 때 뭐 했지?
음,
이렇게 나도 생각해 봤는데 유치원 다녔어.
음,
유치원은 다 다니잖아.
어, 유치원 다니고 그냥 피아노, 미술,
어, 음,
음.
태권도 뭐 이런 거 하고
전인교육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전인교육 해야지.
어,
그거 하고 그냥 구몬도 안 시켰던 것 같은데 나는.
음.
음,
음,
체험학습하기, 이런 것들을 해서 아이가, 다양하게 생각하고 보고 자기가 직접 만지고 느끼고, 어,
그치. 놀이 중심으로, 놀이처럼. 근데 이렇게 그 7세 고시를 할 정도로 서울대생도 어려워할 정도의 그 수학을
음, 음,
음,
하다가 보면 내가 보기에는 그 놀이라는 거, 얘가 하는 모든 뇌, 인지 기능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거기가 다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놀이로서 뭐 피아노, 미술 이 접근이 어렵고
음.
음,
지금 당면 과제가 얘가 모든 에너지가 수학 문제 푸는데 다 집중되지 않을까. 7세 고시 그 가르친다는 선생님이 어떻게 문제풀이를 한대.
그분도 문제풀이, 문제풀이, 문제풀이 거의 암기형이지. 왜냐하면 이런 문제는 이렇게
음.
암기를 시키는.
약간 암기형인 거지.
사고력? 사고력, 창의력 이런 거예요?
사고력이 된다고 보지 않다고 저는 봐요.
음, 음,
왜냐하면 영어도 에세이가 7세 고시 이런 거 있거든요.
음.
어떤 대단 학원에 뭐 8세, 7세, 6세 고시 지금도 하는데 진짜 아니 조금 성실한 아이는 아기 때는 엄마가 시키면 이렇게
애기들 쓸 줄 아나?
음,
막 잘한단 말이야. 그러면 암기시키면 써긴 써. 어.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문제는 뭐냐면 사고하지 않고 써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어, 어,
음,
외워서 주입해가지고 다시 아웃풋을 하는 거지.
음, 음. 아웃풋을 하는 거죠. 예. 그럼 일단 시험은 통과해.
음.
제가 음, 음, 음,
음.
7살은 뭘 학습해야 되냐면, 아, 뭐 세상 뭐가 궁금하고, 저
음, 음,
신기해야 되잖아. 어,
궁금한 것들을 내가 책을 읽든 뭐 찾아서 경험을 하든
음,
음,
알아가는 게 즐거워라는 거를 학습하는 게
음, 음.
음,
7살 애들이 꼭 경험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자연하고 어울려야지.
음,
그렇지. 근데 그 학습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고시처럼 이렇게 해버리면 나는 정서가 완전히 파괴된다고 생각해요.
학습도 많이 하고, 어, 어, 공부에 대한 흥미를 안 생길 수도 있고, 너무 가다 하니까, 그리고 생각하지 않게 하는 게 바로 이 고시예요.
음, 음, 음.
우리 봐봐요. 지금 보는 행정고시, 기술고시, 로스쿨 입시고시, 과연 생각하는 시험일까?
음, 음, 음.
다 외우는 거야.
거의 다 암기야, 내가 봤을 때는.
음, 음.
대부분이 암기.
의사고시도 암기예요. 암기.
아이, 우리 딸도 요번에 변시를 봤잖아.
음, 예,
이제 막판에 막 전화를 이제 걱정돼갖고 전화를 하면
음,
음,
울더라고.
음,
음, 음.
이가 이거야. 이거는 그냥 머릿속에 때려 넣는
음,
그래.
거지 거기에 즐거움이 하나도 없대.
음, 어,
음. 우리 조카가 이제 초등학교 1학년 이번에 되거든요.
응, 응,
예,
됐거든요.
응, 응,
어,
됐는데 걔가 7세였잖아요.
음,
응, 응,
7세까지였잖아.
음,
응.
작년까지.
음.
다양하게 엄청 바빠.
아니, 요즘
그러니까 바쁘긴 바쁜데 다양하게 바쁘지.
영어 국영수,
7살도 바쁘지.
다양화를 하니까.
국영수, 응, 응.
다 엄미 쳐가져야지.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거지. 이제 환경적인 정서 같은 경우는 뭐 기대 못 하고
어, 음,
음.
그 외에 이제 영어도 해야지, 국어도 해야지, 뭐 논술도 해야지, 쓰기도 해야 되고 할머니가 되게 바쁘더만.
음.
근데 그 아이가 즐겁나요? 보기에. 재밌어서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아기 때는
그냥 바빠.
학습 받는 것 같아요?
잘 모를걸?
생각이 없어.
생각이 없어?
생각이 없을걸, 아기 때는?
<laughs> 바빠.
예, 예.
근데 나중에 이제 좀 철이 들고 좀 이렇게 사춘기가 다가오면은 나 왜 그렇게 힘들게 했어?
음,
이런다 그러더라고, 애들이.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린 엄마들이 그냥 맹목적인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시키면 되겠다. 막 7세 고시처럼 하는 엄마들이 있어. 근데 그 엄마들의 데이터를 보면 애들이 서울대나 어디를 그렇게 합격 못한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진을 일찍 빼면
그
음, 어,
안 돼.
저희도 이제 똑같이 시골이었으니까 크고 난
음, 음,
음, 음,
다음에 쭉 지금 이제 결과를 봐서는
음, 음,
음,
마지막까지 이제 맵집이 있는 애들이 있고, 그다음에 그냥 이제 뭐 시키는 대로 했을 경우
음, 음,
음,
그거는 이제 일찍 그 떨어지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음. 맞아. 나는 이제 그 인터뷰를 많이 해봤잖아. 진짜 뭐
음,
음, 음,
그 공신들이라고 하는 애들 100명 이상 인터뷰.
음, 음, 음,
근데 걔네들한테 내가 꼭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걔 공부 히스토리를 물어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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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등학교 때 어땠어? 중학교 때 어땠어?
음,
고등학교 때 어땠어? 해서 그 아이의 성장 과정에서 공부가 어땠는지를 꼭 빠지지 않고 하는 질문.
음, 음.
아마 따님하고 아드님도 내가 그렇게 물어봤을 것 같은데.
음, 음. 저 어제 기사 찾아봤잖아.
아, 기사 있어?
어, 있어, 있더라고.
어, 어, 아.
<laughs>
아, 근데,
근데, 근데 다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초등학교 때 잘하지 않았대.
음,
거의 한 100명 중에 한 80명은 안 튀었다 그러더라고, 초등학교. 전문적인 그 입시를 우리 알잖아. 지금 저 정도의 7살 때 저 정도의 능력을 서울대나 의대에서 요구하지 않거든요. 비교 때문에 이런 것 같아.
옆집에 가니까,
누가 하니? 지금부터 해야 된다더라.
음, 음.
뭐뭐 한다더라, 카더라.
음,
그런 거가 불안감을 자꾸 부추기고 저쪽에선 이걸 한다는데 그리고 내가 엄마부 역할을 다 못하는 것 같은 그런 것도 그런 심리가 있어서 이렇게 애들을 내몰
약간
너무 많이 알아서 그런 것도 있어.
아니 그리고 엄마들끼리 자기 그룹에서 소외당하니까. 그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우리 애가 어떤 학원에 다니면 그것보다도 자기의 위치가 중요하지 않을까?
아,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솔직히 말하면.
음, 음.
근데 사실 이게 엄청난 장기전이잖아요. 대학까지만 하더라도 7세에서 대학까지 가려면
장기전이지.
음,
13년 정도 기다려야 되는 거죠.
음,
살 때 그냥 놀면서 뭐 예체능하고 놀아도 다 서울대 가고 의대 가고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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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뭐 시대가 달라지긴 했지만, 예, 그렇게 너무 그런 걸 보면서 나도 해야 되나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그거는 뭐, 네.
전자동물.
장기전으로.
장기전으로. 예, 예.
네.
그럼 오늘 7세고시 쓰다. 아, 예, 예.
한번, 네, 또 요즘 핫한 7세고시 한번, 예, 얘기해 봤어요.
쓰다 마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